네, 이제 긴 장마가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빠르면 이번 주 안에, 늦어도 다음 주 초에는 장마가 끝날 것이라고 합니다. 네, 올해 장마는 유난히 길고 또 힘들게 느껴집니다. 네, 해가 지날수록 여름 나기가 참 어렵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장마가 끝나면 여름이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또 폭염이 찾아와서 걱정입니다. 당장 오늘부터 여러 지역이 열대야 때문에 고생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과학기술이 많이 발전했다고는 하지만 우리 사람의 힘으로 여름을 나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비가 어느 정도 오는 경우에는 우리 사람이 준비한 배수시설 같은 것으로 이 비에 대비할 수가 있습니다만, 대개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이상 비가 오면 사람이 준비한 것들이 대개 다 무용지물이 되고 맙니다. 그런데 요즘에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이상 비가 내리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심지어 일상적인 일이 되었다고도 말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 호우 대책, 이 수해 대책을 뭐 처음부터 다시 세워야 하는 그런 시점이 되었다고도 합니다. 어, 그런데 이런 호우 대책을 세워도 사람의 예상을 뛰어넘는 비가 내리면 그 호우 대책이라는 것도 사실 쓸모가 없어지고 맙니다. 얼마 전에 파주에 시간당 백 밀리미터 비가 내렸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 인류에게, 우리 사람에게 말을 걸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을 잘 또 알아듣고 있습니다. 우리 인류가 지금 잘못 살고 있다 하는 것을 많은 사람이 깨닫고 있습니다. 특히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는 그런 생활이 잘못임을 깨닫고 생활을 바꾸고 있습니다. 비록 충분하지는 않지만 우리 사회 일각에서 그러한 움직임이 아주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모레부터 프랑스 파리에서 여름 올림픽이 열립니다. 올림픽에는 세계 거의 모든 나라가 참여하기 때문에 선수단도 많고 관광객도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진행뿐만 아니라 이 관광객들 때문에도 많은 시설을 지어야 하고 많은 비용도 발생합니다.
특히 그것 때문에 이제 환경을 파괴하는 쓰레기, 오염물질들이 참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번 대회를 개최하는 이 파리시는 이제 선수촌에 에어컨을 설치하지 않는 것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이 친환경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직전 대회인 도쿄올림픽에 비해서 돈을 사분의 일 정도만 지금 쓰고 있다고 합니다. 돈을 적게 쓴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기존 시설을 재활용 많이 이용하고 또 친환경적으로 준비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프랑스 파리가 지금 우리 인류가 환경을 파괴하고 있다는 사실을 깊이 깨닫고 환경을 덜 파괴하는 방식으로 올림픽을 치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또 온 세계가 공감해서 함께 노력하면 우리가 사는 세상은 아주 새로워질 것입니다. 반면에 이렇게 날로 심각해지는 폭우와 폭염, 기후변화를 무시하고 그냥 살던 대로 살면 우리 인류 전체가 다 함께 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개인이나 나라가 제대로 살지 않으면 그러한 사실을 반드시 지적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벌을 내리실 것을 경고하십니다. 바로 선지자들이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요. 그런 하나님의 경고와 말씀을 잘 듣고 깨달아야 자기 자신이나 세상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깨닫는 사람이 자기 자신을 살릴 뿐만 아니라 큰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는 사람이나 나라는 반드시 다 망했습니다. 어, 구약성경 마지막 부분에 있는 이 선지서에는 바로 그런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 심판의 말씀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그런 말씀들이 다 그대로 실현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이 네 선지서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네, 먼저 미가, 미가 선지자는 이사야 선지자와 같은 시대에 남왕국 유다에서 활동하였습니다. 두 사람의 차이점은 이제 이사야 선지자는 주로 왕궁에서 활동했지만 미가는 시골에서 시골 출신이었고 주로 이 제야에서 활동하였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주로 이 나라의 중앙 예루살렘에서 살고 있는 왕을 비롯한 권력자들, 수도 예루살렘 사람들의 죄악을 지적하고 책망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에는 왕을 비롯한 권력자들과 부자들이 많이 모여 살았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수도에는 다 그렇, 그렇게 부자들과 권력자들이 모여 삽니다. 그들은 특히 도시에 크고 화려한 도시 시설들을 많이 만들어 놓고 그것을 즐기며 살아갔습니다. 이렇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부자들과 권력자들은 크고 화려한 도시를 만들고 이제 거기에서 마음껏 즐기면서 살아갑니다. 이 때문에 뭐 돈이 좀 있거나 지위가 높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그 큰 도시로 이사해서 그곳에서 많이 즐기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이 화려한 도시 생활은 모든 사람의 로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미가 선지자는 그런 화려한 도시에서 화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의 죄악을 지적하고 그들이 결국 다 망한다 하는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일 장 앞부분을 보면 미가 선지자는 이 성전이 있는 남왕국 유다의 수도 예루살렘, 그리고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가 다 황폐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이렇게 미가 선지자는 당시 두 대도시가 다 망할 것을 예고하였습니다. 특히 일 장 팔 절 구 절을 보면 미가 선지자는 그 화려한 도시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제 곧 망하고 고생할 것을 내다보면서 아주 극도로 슬퍼하고 울부짖으면서 그 도시를 돌아다녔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이렇게 화려하게 화려한 도시에서 안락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정반대로 아모스 선지자처럼 그러한 사람들을 책망하고 또 그들이 결국 망할 것을 내다보면서 슬퍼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부자나 권력자가 되면 성공한 사람이라고 평가를 내립니다만 그건 오해입니다. 부자나 권력자가 된 것 자체보다도 어떤 과정을 거쳐서 부자나 권력자가 되었는지가 중요합니다. 단순히 돈과 권력을 얻기 위해서만 행동하는 사람들은 다 죄인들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바로 부자와 권력자들이 맹목적으로 돈과 권력을 추구하는 그런 죄악을 지적하면서 그들이 잘못 살고 있다 하는 것을 깨우쳐 주었습니다.
이 미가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을 들라고 하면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입니다. 네, 미가 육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을 보면 이 미가 선지자가 하나님께 어떤 제물을 바치면 하나님께서 좋아하실까 이렇게 고민을 하는 말씀입니다. 좋은 제물을 드리면 좋아하실까? 아니면 많은 제물을 바치면 좋아하실까? 이렇게 이제 고민을 하는데요. 그런데 그런 제물을 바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팔 절에 그런 깨달음이 있습니다. 우리 육 장 팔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네, 좋은 제물, 또 많은 제물을 바치는 것은 하나님께 기쁨이 되질 않습니다. 그런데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부자나 권력자가 되는 것보다 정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합니다. 어, 미가 선지자는 정의와 사랑을 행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망한다라고 경고하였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그런 사람들이 다 사라지고 나서는 아, 새로운 세상이 온다라고 예고했습니다. 미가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에도 참 특별한 말씀이 나옵니다. 아, 미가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을 보면 세상 끝날에, 세상 마지막 때입니다. 하나님의 심판도 다 지나간 다음에 세계 모든 나라가 이 성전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시온산으로 몰려와서 율법을 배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율법을 따라서 살아가는데, 그 율법을 따라서 무기 다 없애버리고, 권력자도 다 없애버리고, 그리고 이제 평화로운 세상을 이룰 것이라고 예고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통해서 죄인을 망하게 하는 것으로 세상을 끝나게 하시지 않고, 이렇게 당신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세상을 이루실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또 미가 선지자는 특히 그러한 세상을 이루실 메시아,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고했는데요. 우리 오 장 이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미가 오 장 이 절 말씀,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탄생할 것을 예고하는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이렇게 미가 선지자는 베들레헴이라는 작은 동네에서 메시아가 탄생할 것을 예고하였습니다. 네, 미가서 다음에는 이제 나훔이라는 성경이 나옵니다. 나훔은 니느웨에 대한 경고라고 되어 있는데, 니느웨는 당시 세계 최강대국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나훔 선지자는 바로 당시 세계 최강대국 앗수르가 멸망할 것이다 라고 선언합니다. 나훔은 이제 요나서하고 정반대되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요나 선지자를 통해 니느웨, 즉 앗수르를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셨고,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는 모습을 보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반면에 나훔 선지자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을 사랑하시지만 그렇다고 그들이 저지른 죄악까지도 사랑하지는 않으시고 그 저지른 죄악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삼 장을 보면 앗수르가 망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범죄들을 저지르, 지적하고 그것 때문에 망한다는 말씀을 선포합니다. 특히 이 장 삼 절부터 칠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는 새로운 나라를 일으키셔서 앗수르를 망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그 당시 세계 최강대국 앗수르가 망한다는 것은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는데 결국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 앞에서 무너지고 맙니다. 나훔서는 그래서 아무리 강한 나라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견딜 수 있는 나라가 없다 하는 것을 잘 알려줍니다. 오늘날 강대국일수록 자기 힘을 내세우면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이제 그런 거만한 그 강대국들은 이 나훔서에 나오는 하나님의 경고를 깊이 새겨 들어야 합니다.
나훔 다음에는 하박국이라는 <clears throat> 책이 나옵니다. 네, 하박국은 선지자의 이름인데요. 이 하박국 선지자는 일반적인 선지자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이 하박국서 전체는 하박국 개인의 뭔가 넋두리 같은, 넋두리도 있고 찬양도 있습니다만 개인적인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많은 선지자들이 주로 왕이나 여러 사람들 앞에서 그들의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했는데요. 이 하박국은 하나님과 하박국 선지자 이 둘, 둘 간의 대화입니다. 요나서, 요나도 역시 하나님께 불평이 참 많아, 많았는데 하박국 역시 하나님께 불평을 참 많이 한 선지자입니다. 어, 하박국과 하나님의 일 차 대화는 불의한 이 남왕국 유다의 현실 때문입니다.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을 보면 하박국은 자기 조국 남왕국 유다 안에서 온갖 불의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 하는 것을 하나님께 고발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나라가 불의한데 가만히 계십니까? 심판을 하지 않으시고 그냥 두십니까? 이렇게 불평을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일 장 오 절 <clears throat> 이하에서 심판을 예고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남왕국 유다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라고 예고하시면서 특히 바벨론이란 나라를 사용해서 심판하시겠다고 예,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범죄한 나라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하는 말씀을 듣고 하박국은 이제 일면 수긍했습니다만 또 다른 불평을 합니다. 그 불평은 무엇이냐면 남왕국 유다보다 더 악한 바벨론을 사용하는 것은 정의롭지 않다. 불의한 나라를 심판하시는데 왜 더 불의한 나라를 사용하시느냐. 이것이 이제 하박국 선지자의 두 번째 불평이고 하나님께 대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바벨론이 유다보다 더 불의한데 그런 불의한 나라를 심판자로 쓰면 안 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한 답을 주시는데요. 바벨론이란 나라가 끝까지 심판자 역할을 하는 게 아니다. 바벨론도 언젠가는 심판의 대상이 되어서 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말씀을 이제 이 장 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 길게 하시는데요.
이런 대화를 통해서 하박국 선지자는 드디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결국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그 찬양하는 말씀 중에 이제 유명한 말씀이 우리가 잘 아는 삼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그 부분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사실 하박국 시대에는 이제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서 나라가 다 망합니다. 그리고 뭐 외양간에 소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을 다 바벨론 군대가 가져가 버리는 그런 현실입니다. 근데 그런 현실에서도 정의롭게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그걸 확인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고백하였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제 추측하건대 요시야 왕의 개혁이 이제 퇴색하고 그로 인해서 나라는 점점 더 쇠약하고 결국 바벨론에게 망하는 이제 그런 시대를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죄인과 악한 사람들이 날뛰고 그런 사람들이 세상을 차지하는 이제 그런 현실을 보면서 한탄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악인을 사용해서 세상을 심판하긴 하시지만 결국은 악인을 다 사라지게 하신다 하는 사실을 이제 확인하였습니다. 그는 특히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굳게 해야 악이 지배하는 것 같은 그런 불의한 현실에서도 실족하지 않을 수 있다 하는 이제 그런 확신을 하였습니다. 네, 하박국의 유명한 말씀이 또 이 장 사 절에 있는데요. 우리 종교개혁주일에 자주 봉독하는 말씀이고 이 개혁자들이 믿음을 강조할 때 주로 사용하는 말씀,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박국 이 장 사 절 시작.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네, 이렇게 정의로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굳게 해야 우리가 정말 불의가 판치는 것, 판치고 악인이 이기는 것, 것 같은 세상에서 우리가 시험에 빠지지 않고 늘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박국 다음에 나오는 이제 스바냐서는 요시야 왕 시대에 활동한 스바냐 선지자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시야 왕이 처음 왕이 되었을 때는 나라가 온통 죄악으로 물들어 있었는데요. 바로 그런 시대의 죄악을 주로 지적하였습니다. 스바냐 선지자 역시 미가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심판 후에 아주 아름다운 세상이 이루어질 것을 내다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일 장을 보면 스바냐는 여호와의 날이 곧 임해서 더러워진 세상을 심판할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이 세상의 더러운 것들을 다 진멸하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은과 금으로 그 심판을 막을 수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돈 같은 걸로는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필요한 것은 바로 이 회개입니다. 그래서 이 장을 보면 여호와의 날이 오기 전에 회개하라 라고 촉구하였습니다. 여호와를 찾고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회개하고 바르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삼 장 앞부분에서는 그 남왕국 유다에 대한 무서운 이런 심판을 선언하고 더럽고 포악한 예루살렘이 망한다라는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신 후에 새로운 세상을 이루실 것을 약속하는 말씀이 이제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와 더러움에서 다 벗어나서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온전하게 섬길 날이 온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지켜보시면서 즐거워하실 것이다 라는 <clears throat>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네, 스바냐에서 유명한 말씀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삼 장 십칠 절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정말로 깨끗해진 사람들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입니다. 삼 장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네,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으로서 죄로 물든 세상과 사람을 심판해서 반드시 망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그 망하는 것 자체가 심판의 목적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그 망한 것을 다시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사람들과 세상을 아름답게 회복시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어, 특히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보내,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아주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셨는데요. 하나님은 심판을 받아서 멸망을 당해야 마땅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심판을 받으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죄 용서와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세상을 심판하시면서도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을 예고해 주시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갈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온 세상을 심판하시고 더 나아가서 만물을 아름답게 회복시켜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십니다. 이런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이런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 안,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우리들이 기다리면서 그렇게 심판을 통해서 아름답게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아 죽음에 이르러야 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인인 것을 깊이 깨닫고 주님의 심판을 두려워하고 우리의 삶을 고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사죄의 은총을 입어 아름답고 영광스럽게 변화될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며 죄와 더러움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영광스럽고 의로운 생활을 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